네, 감독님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 왼쪽. 네, 제가 루시드 드림 외치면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고 어, 주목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영화 루시드 드림 많은 사랑받기를 기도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가운데 쪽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개봉 예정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루시드 드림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수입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본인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배우 고수 씨. 중앙 쪽도 봐주시고요. 이번 영화에서는 대기업 비리 고발 전문 기자부터 아들을 잃어버린 아버지의 역할까지 또 한 번의 변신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앞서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캐릭터를 위해서 체중을 십 킬로그램 이상 증감하셨다고 하는데요. 열심히 노력하신 고수 씨의 연기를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설경구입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정말 굵직한 연기를 선보이는 배우 설경구 씨죠. 자, 중앙 쪽도 봐주시고요. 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최적의 캐릭터 베테랑 형사로 돌아오셨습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 그리고 설경구 씨의 연기 내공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호를 돕는 방석 그리고 형사로서 어떤 연기를 보여주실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네, 루시드 드림의 소연 역할 맡은 강혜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항상 본인만의 캐릭터를 창조하면서 연기파 배우로 관객들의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는 강혜정 씨입니다. 지적인 매력의 정신과 의사 소연 역할로 돌아왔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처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그런 소재의 영화인 것 같아요. 예, 루시드 드림. 정말 어, 편안하게 보시다 보면은 어, 마지막에 아, 네. <laughs> 편안하게 예, 보실 수 있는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어, 음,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보시고 나서 뭐 약간 뭐 어, 섭섭한 면이 있- 있으시더라도 좋은 글로, 좋은 기사로, 좋은 리뷰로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새해에 어, 아마 개봉하는 영화 중에 굉장히 초반에 개봉하게 되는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힘 좀 많이 되게 응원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루시드 드림 하나, 둘, 셋, 화이팅!